Alternator인데 DC가 나온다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왜 분명히 AC를 생산해서 DC를 이렇게 변환시켜서 쓰는 그런 건 줄 알았, AC generator인 줄 알았는데 그냥 alternator에다가 DC를 생산한다만 이렇게 써져 있어서.
그 alternator를 분해해서 수리할 수 없는 하나의 LRU로 본다 그러면 DC를 생산하는 alternator라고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거지. 근데 alternator라는 용어 자체가 교류 발전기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약간의 혼돈이 있을 수 있는 거야.
원래는 교류발전기라는 용어적인 이런 유사성과 기능적인 부분이 있는 건데 실사용할 때는 DC를 뽑아낸 용도로 많이 쓰니까 저희가 헷갈리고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지. 그래서 alternator나 AC generator나 교류 발전기야. 근데 alternator라고 부르는 건 실제로 우리가 뽑아 쓰는 건 DC가 나온다 이거지.
발전기인데.
그래. 그래갖고 뭐 시스템 고장 탐구를 한다든지 뭐 시스템을 이해하는데 그럼 넌 실제 네 업무에도 도움이 되는 거고 뭐 여기 밖에 있는 애들도 맨날 민항기만 보는데 민항기 진짜 단순해서 별 게 없거든. 군용기 공부해 볼 수 있는 개념도 좋아.
제가 하는 것도 군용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그 전세 여객기를 갖다가 한 거라서 실제로는 민항 그거랑 많이 비슷할 거예요.
음,
근데
음. 그러니까 내가 어제 밴드에다가 왜 청훈이가 올린 거에도 답을 달았잖아. 근데 하다못해 LRU 하나 장착을 하는 과정이나 방식도 민항기랑 군용기는 차이가 많아. 민항기야 조용히 떴다가 조용히 내리기 때문에 딱히 특별한 장치가 필요 없는데 군용기는 급격한 기동을 하고 진동이 많아서 뭐 어제도 얘기했던 뭐 댐퍼라는 걸 쓴다고.
그건 다.
아니 나도 갖고 있는 게 있어. F-15 매뉴얼이 있거든. 근데 아직 니네가 F-15를 할 정도는 안 되니까 아직은 조금 시간이 또 좀 되고 공부가 좀 되면 내가 그걸 오픈해서 같이 이제 볼 거고 T-50, A50 이제 매뉴얼도 내가 갖고 있는 게 있어. 뭐 역시 기밀적이기 때문에 막 오픈할 수는 없지만 그런 걸로 이제 공부를 이제 언젠가 할 날도 있겠지. 근데 재밌어. 그런 건 시스템이 전혀 이제 민항기하고는 다르고 좀 더 복잡하고 그래서 그런 걸 공부하면 재미있지. 근데 이제 자 그런 현상이 나타난 이유가 지시에 의해서 작업만 했기 때문에 그렇거든. 근데 봐봐. 이게 이제 어디서 문제가 되냐면 그 회로에 문제가 생겼을 때 찾지를 못해. 스위치, 릴레이, 뭐 램프 뭐 이렇게 간단하게 있는 거라 그러면 이제 하나씩만 바꿔보면 되니까 얼마든지 교환이 되는데 조금 이제 복잡해지거나 직병렬 회로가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시스템이다. 뭐 쟤네들 지금 배운 게 PLC인데 PLC가 뭐 간단한 회로가 아니잖아. 무슨 뭐 생산 공정에 들어가는 복잡한 회로인데 그럼 뭐 제어할 수 있는 뭐 밸브나 센서, 뭐 램프 이런 게 어마어마하게 많거든. 그런 복잡한 회로에 어디 하나에 문제가 생겼을 때 찾지를 못하는 거야.
그래서 현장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건 눈에 띄는 결함들. 그래서 이제 거기 각 센서마다 등을 다 달아주고, 이게 고장났다 그러면 요게 불이 들어와. 거기서 그걸 교체해주고 뭐 이런 정도의 단순 작업들은 현장 사람들이 하고, 그걸 넘어서는 조금 어려운 작업이다 그러면 그 PLC 개발하는 장비 업체들 있지, 뭐 미쓰비시다, 뭐 아니면 지멘스다 이런 회사들, 그 회사 직원들이 그 생산 공정 라인에 상주해 있는 거야. 엄청난 연봉을 받으면서. 그래서 거기 와서 자기들이 작업을 해줘. 근데 결국 해보면 뭐 릴레이 교환이고 간단한 거거든. Troubleshooting을 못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나와 있는 거거든.
뭐 브러쉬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돌아가는 정류자의 contact를 아시죠? 이거는
아, 이게 이제 내부 구조 정확히 알지 못하면 뭔 말인지 또 이해 안 돼.
넘어갈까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여기서 아마추어니 뭐 저 field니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자꾸 이제 개념이 안 쓴 상태에서 이런 용어를 쓰면 field가 뭐였지? 아마추어가 뭐였지? 자꾸 헷갈리거든. 그러니까 발전기는 자석과 코일의 조합으로 발전을 한다. 그건 알지?
네.
근데 자석을 돌리느냐 코일을 돌리느냐 이렇게 이해하면 돼. 그 두 가지 방법을 다 쓰는데 앞에서는 코일을 돌렸었고 지금은 자석을 돌리는 거야. 그지? 그래서 어쨌거나 전기가 생성이 되는 건 코일에서 생성이 되는데, 코일이 돌면 코일에서 나오는 전기를 구분해서 빼내려니까 브러쉬가 필요하고 slip ring이 필요한 거야. 근데 지금 얘기하는 건 코일이 고정돼 있잖아. 전기가 만들어지는 코일이 고정돼 있고 자석이 돌지. 그러니까 이게 필요 없다 그 소리야.
너무 명쾌한 설명이에요. 자석과 코일 이렇게 하니까. <laughs>
To the stator winding. Stator winding의 네 개가 똑같은 위치에 있다 이거지 지금.
그러니까
각각의 위치에 똑같이 대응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동시에 그러니까 any other rotor pole 하나가 여기 지나갈 때 다른 것도 항상 같은 위치에서 지나가는 거지.
cut by 할 때 네 개의 polar가 있으면은 네 개의 polar가 뭐 같이 90도를 지나면 같이 90도를 지나고 0도를 지나면 같이 0도를 지나고 그런 얘기인 건가요?
그렇지.
아, 깊은데
근데 NS로 만들면 하나가 N이 올라갈 때 하나 S가 내려가지만 NN으로 만들어 놓고 SS로 만들어 놨잖아. 근데 이걸 코일을 뒤집어 놨어. 그러니까 네 개가 동시에 똑같은 전류를 만들어내는 거지. 하나가 뭐, 그러니까 자석이 하나만 있는 경우라 그러면 하나가 N 지나갈 때 하나는 S를 지나가는데 얘는 네 개가 동시에 N을 지나가고 하나는 S를 지나가고 이렇게 지나가는 거지.
저기 이 stator 코일이 한쪽이 이게 꼬여 있는 게 그런 의미인 거예요.
아, 이게 전류 방향 맞춰주려고 이렇게 꼬아 놓은 거네요.
그렇지.
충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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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적. 이게 네 개.
원래 코일이 4개면 4가지가 나와야 되잖아.
네네.
근데 동시에 나오니까 4개가 직렬로 겹치는 거야.
그쵸? 상도 같고.
아, 그러네요.
원래 네 개가 가지각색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그러네요, 그러네요.
동시에 정확히 움직이니까 똑같이 겹쳐갖고 더해지는 거지.
중첩돼서.
그래서 adding이라고 말을 쓰는 거죠.
근데 진짜 이렇게 좀 이상하게 만들면은 사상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이거를 하나로.
사상이 나올 수는 없고, 웬 직렬이니까 사상이 나올 수는 없고 상쇄가 되겠지.
아, 그러네요.
잘못 만들면.
아, 그러네요.
각도가 틀어지거나 그러면 이제 상쇄가 될 거야.
상쇄가 되는 거네요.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동일한 지점에서 자르게 만들었으니까 아, 그렇구나.
Adding이 되는 거지.
저희가 공부 그 삼상 Y 결선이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세 개로 해가지고 세 개가 이렇게 같이 도는.
그렇지.
폴이 세 개가, 세 개가, 그쵸?
폴이 3개잖아. 필드가 3개고.
예.
그러니까 걔는 120도 이상 차가 나는 거고, 얘는 양쪽에 있는 걸 2개가 있으니까 90도 차이가 나는 거야.
이렇게 이제.